하나님으로부터 능력받아서 내가 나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 능력이야말로 인간이라면 누구나 흥분하지 않을 수 없으며, 이러한 능력을 갖기 위하여 우리는 능력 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인간이 가지고 있는 능력으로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돈과 명예로 건강도 목숨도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노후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후 걱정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인생의 걱정이 다 사라지는 놀라운 축복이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능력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의 능력은 내가 처한 환경에 따라 헤쳐나갈 수 있는 그 능력이 아니라 능력 주시는 자, 즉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다. 이 말씀의 의미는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면 내가 멋지게 모든 것을 다 하며 내 스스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그 예수님이 거하실 때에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의 주체는 나 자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권능입니다. 우리에게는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 예수님만을 구하십시오. 세상의 능력 얻기 위하여 세상의 것을 구하여 내가 높임 받으려는 기도는 이제 사라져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구할 때 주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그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지 노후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오늘 또 내일 또 영원토록 오직 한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것이 우리가 이루어 나아갈 단 한 가지 목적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예수님을 잘 알고 있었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감옥 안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무능력하게 죽음으로 들어가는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전가받아 우리 대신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능력이 믿는 자에게 들어가 아무리 추악하고 더러운 죄인이라 할지라도 구원받고 영생할 수 있도록 친히 역사해 주십니다.
이제 우리의 고백이 변해야 합니다. 나의 능력으로 내가 이러이러한 선행과 의로움으로 복을 받았다 하는 죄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한 모든 것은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이 하셨다고 고백해야 합니다. 성도의 능력은 비록 자기 인생이 사방이 막히고 답답한 감옥 같다 할지라도 죄와 사망의 감옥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는 능력의 예수님, 바로 그 구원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능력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믿으십시오. 예수 외에는 어떠한 소망도 희망도 없습니다. 무당의 기도처럼 건강 달라, 돈 달라, 사업 잘 되게 해달라, 세상의 것 구하는 기도는 이제 중단하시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만을 구하십시오. 그리하여 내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